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엔비디아 차트를 보면 지금 일단 여기 고점 라인은 지켜주고 있어요. 네, 요 라인을 지켜주고 있죠. 일전에 좀 저항을 받던 라인이기도 하고 여러 번 좀 저항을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돌파 후에 좀 지켜줬던 라인이기도 하죠. 이게 상하단부로 좀 나뉘는데 여기 라인도 있어요. 보시면 이런 박스에 대한 매물이 있고 지금 꼬리는 다 여기를 닿았죠. 여기 구간에 다 닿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하기 전에 이 하단부를 닫고 갔어요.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 라인을 지켜주면 좋겠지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. 이 라인을 지켜주면 다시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이탈을 한다면 여기 라인을 지켜주는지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. 캔들 자체가 이왕이면 이 위에서 좀 마감을 해주는 게 좋거든요. 이 밑에서 마감을 하면 보시면 이 밑에서 마감을 했을 때 여기를 좀 돌파하기 힘들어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캔들이 여기서 마감을 하면 단기적으로 여기서 계속 막힐 가능성이 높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, 지금 삼백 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사백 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